10월 26일 맑은샘광천교회 큐티가이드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엘서 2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아마 요엘서의 중심이 되는 메시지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대한 이야기와 하나님에 대한 돌아감의 회개 촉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내용 관찰 1번인데요. 아름답던 시온을 표현하는 말은 무엇이며 어떻게 전략할 것이라고 예언합니까? 라고 나와 있습니다. 3절인데요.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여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름답던 시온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유다의 나라겠죠. 유다의 나라를 에덴 동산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 같았던 유다가 지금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반절에 보니까 황폐한 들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말씀드렸다시피 이 요엘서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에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지만 이 여호와의 날이 마치 메뚜기 떼가 왔다 가는 그런 엄청난 이야기를 오늘 적고 있는데요. 메뚜기 떼가 지나간 자리만큼 그 지나간 자리는 아주 황폐하고 희망이 없는 땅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황폐한 땅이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희망이 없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번입니다. 강한 백성의 침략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라고 나와 있습니다. 4절에서부터 10절까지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저는 7절에서부터 9절까지를 보면 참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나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4절에서부터 10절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정말 강력한 군사가 엄청난 파죽지세로 성을 정복하고 오르고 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죠. 그 가운데 이 유다 백성들, 그러니까 이 침략을 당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은 정말 속절없이 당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여호와의 날이 심각하고 엄중한 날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3번입니다. 여호와의 날을 돌이키기 위해 각계 각층의 사람들에게 촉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16절과 17절에서 적어놓고 있는데요. 17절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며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나이까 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17절은 제사장이 이제 금식을 하면서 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 기도의 내용 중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런 회개는 이 금식을 동반한 정말 애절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각계각층에게 촉구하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진심 어린 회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라도 돌아오라는 말씀 속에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본문 12절에서부터 14절을 함께 보시면 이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13절 상반절에 보니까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그냥 단순한 회개가 아닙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옷을 찢는 행위는 바로 수치스러운 일이나 아니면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그 자신의 지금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어떤 행동이었는데, 이 행동은 그냥 그저 일회성에 불과하죠. 하지만 이 마음을 찢는 것은 이 정말 일회성이 아닌 우리 마음속 그 근원에부터 우리의 뭔가 생각과 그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마음을 찢음으로 여호와께 돌아가게 되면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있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가 크신 하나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본문은 이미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 썼던 단어입니다. 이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끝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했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언약과 긍휼의 하나님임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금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가면 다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 거라, 그렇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삶의 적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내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어떤 지혜자도 미래를 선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미래를 위해 지금 내가 해야 할 최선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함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문은 강력한 심판의 경고 후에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고에도 결국 유다는 돌이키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죠. 분명 이 요엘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이 심판의 예언은 분명히 유다에게 들려졌겠지만 유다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매일 그리고 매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결단하지만 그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런 실패의 일들, 그러니까 결단을 하고 실패하고 결단하고 실패하고 이런 일들이 지속되면 어쩔 수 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도 아, 나는 그냥 인간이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내가 인간인 거 아시니까 봐주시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행동들이 여전히 바뀌지 않게 되죠. 분명 유다도 이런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요엘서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옷을 찢지 말고 우리들의 마음을 찢는, 정말 그 근본부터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